안녕하세요. 오늘은 추분입니다. 추분은 이십사 절기 중 십육 번째 절기로 가을의 중간 지점에 해당합니다. 양력으로는 대략 구월 이십이일, 이십삼일경에 해당하며 이 시기는 낮과 밤의 길이가 거의 같아지는 시기입니다. 추분은 가을의 절정에 이르는 시기로 날씨가 더욱 선선해지고 농작물들이 본격적으로 수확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추분 이후로는 밤이 점점 길어지고 낮이 짧아지기 시작하면서 가을이 깊어갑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추분을 기점으로 추수감사와 관련된 전통적인 행사가 열리기도 하며 가을 수확물로 차린 음식을 나누는 풍습도 있습니다. 자연의 변화가 두드러지는 절기인 만큼 추분은 계절의 전환점을 알리는 중요한 시기로 여겨집니다. 오늘도 하루길이 기쁨으로 가득하시길 바라며 안동 미디어 아트 강사 김순희 올림.